서울 성북을 출신 더불어민주당 기동민입니다. 후보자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고생 많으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쇼라고 하니까 억울하시죠?
<laughs> 예.
근데 국민들을 위해서라면 쇼라도 좀 하십시오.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대법원장이 되시더라도 가끔은 대중교통 이용하셔서 지하철 버스 타시고 정말 서울 시내에 있는 장사미사들을 좀 만나십시오. 그분들이 사법에 대해서, 법에 대해서, 대법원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직접 만나서 고언들을 좀 들으십시오. 쇼라도 좀 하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것이 국민을 위한 것이라면 100번, 10,000번이라도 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후보자님 오늘 보니까 머리에 뿔이 없으시네요. 저는 머리에 뿔이 있으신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한쪽에서 하도 과격하다, 이념적이다, 코드 인사다, 불안하다고 속삭여가지고 또 경륜도 부족하다고 해서 뿔이 있으신 줄 알았는데 뿔은 없으시고 되게 평범하십니다. 경륜이 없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국 그 연방 대법원장이 존 로버트죠.
예.
그분이 나이가 몇 살이시죠?
아마 대법원장 되실 때 50세 되셨던가 그렇습니다.
50세죠.
예.
그리고 독일 연방헌법소장 안드레아스 포클레스인가? 그분도 연세가 48이시더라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경륜이라고 하는 것이 나이 속에서 다 검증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세계는 젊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법도 시대 변화에 맞게 젊어져야 되는 것이고 새로운 시선과 각도로 국민들의 시선으로 저는 재판과 사법을 바라봐야 된다. 대법원장 역시 그런 시대적 조류에 맞는 분이 임명되어서 국민들과 함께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후보자님께서 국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대의 변화와 조류를 반영하는 그런 대법원장인지는 1박 2일 동안의 청문 과정 속에서 오직 국민들만 바라보고 엄중하게 생각하시고 소감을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실 축하드려야 된다는 말씀을 제일 먼저 드렸어야 되는데 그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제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가 낙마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청문회가 원칙과 상식의 잣대가 아니라 근거 없는 사상과 이념의 편가리를 하는 그런 정치적 공방의 장으로 악용되는 것 같아서 되게 무겁습니다, 마음이. 그리고 그런 현실에 노출되어 계신 대법원장 후보자 역시 그런 현실은 현실대로 인정하시고 존중하시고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의 눈으로 엄중하게 이 자리를 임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 갑니다. 간절합니다. 우리법연구회 사법부의 하나회다 이런 주장을 지난번에 누가 했던데 동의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단체들입니까?
어, 제가 초창기 창립 멤버는 아니고 97년도에 고등법원 배석 판사 시절에 갔는데 그야말로 판사들끼리 모여서 법원에 관해서 좋은 재판을 하기 위해서 서로 이야기하고 친목을 도모하는 그 정도의 단체였습니다.
국제인권법 연구회 역시 비슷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조직은 아닌 것이죠?
물론입니다.
한 3천여 명의 판사들 중에 한 500여 명 가까이 구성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 단체의 어떤 정파성이라든지 이념적 지향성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밝힐 수 있는 겁니까?
특히 가입과 탈퇴가 그야말로 인터넷을 통하여 자유롭기 때문에 게다가 또 그만한 숫자의 사람들이 일정한 정파성을 가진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야당에서 이렇게 어떤 그 국제인권법 연구회나 우리법 연구회에 몸을 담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후보자가 좌파다, 이념적이다, 그리고 코드 인사다라고 지겹게 반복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런 좌파 혹은 이념, 코드라는 굴레를 굴려 씌워놓으면은요, 덫을 놔놓으면 묘하게 논쟁이 사상 논쟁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의 속은 아마 불구죽죽 할 거다. 수박처럼 빨갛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속삭이는 거죠. 이런 프레임이 작동이 되는 순간 제대로 된 논쟁은 날아가 버립니다. 후보자님 스스로 말씀하셨듯이 진보냐 보수냐, 우리 사회는 아직 진보냐 보수냐를 논할 수 있는 수준 단계가 안 돼요. 상식과 원칙의 문제인 것이죠. 민주주의의 문제인 것이고. 근데 이 좌파 프레임, 색깔론, 그리고 이런 어떤 이 코드 논란 이런 부분들에 덫이 씌워지면 후보자님이 갑자기 어느 하루아침에 머리에 뿔난 인간이 될 수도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치권에서 혹은 그런 이념이 있는 것은 저도 들은 바가 있습니다만은 적어도 법관, 특히 재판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 그 사람의 그 전체적인 것은 보지 않고 그런 분류를 한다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판사는 모름지기 재판을 했기 때문에 재판 내용을 가지고 판결 결과를 가지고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뭐 하나 읽어드려 볼게요. 우리들은 이제 이 나라, 이 사회의 근대화 작업을 끈덕지게 방해하고 있는 일체의 메카시즘을 타도 청소해야 될 공동의 전선에 섰습니다. 메카시즘의 한국적 아류들인 그들은 그 악습의 복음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시커먼 새우를 메카시즘이라는 후라이팬에 달달 볶아 새빨간 빨갱이로 만들려는 수법을 즐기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든지 우리는 차제 한국적 메카시즘의 신봉자를 우리 사회에서 일소시키기 위해 분연히 궐기하여 과감히 투쟁합시다. 되게 과격하죠. 누가 한 말씀이신지 아시겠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63년도 동아일보 63년도 10월 5일자에 난 박정희 당시 대통령 후보의 광고예요.
처음 봅니다.
그분의 말씀이 지금도 50년이 훨씬 지난 지금도 그대로 원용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을 누구보다도 맹신하지는 않겠지만 추종하고 함께하는 그런 세력들이 속해 있는 정당일수록 오히려 이런 메카시즘의 논리, 색깔의 논리, 이념 좌경 코드 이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확산시켜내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정치적 굴레를 씌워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적어도 법관에 대한 특히 저 같은 재판에 전임한 사람에 대해서는 그런 부분들이 적절하지 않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인사청문회가 우리가 따져야 될 게 근거 없는 사장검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법개혁을 이룰 수 있는 적임자인지, 제대로 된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인지, 지난 겨울 촛불광장에서 밝혔던 민심을 제도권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후보자인지를 검증할 수 있는 그런 생산적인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기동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자유한국당의 이채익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울산항구갑 출신 이채익 의원입니다. 우선 그 지명 받으신 것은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에게는 본의원이 봤을 때 적당한 자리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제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지명자도 낙마했습니다마는 김명수 후보자도 다시 한번 내가 적당치 않다는 것을 좀 생각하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이제 정부 여당도 국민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깊이 인식하는 사법부마저도 코드 인사, 이렇게 편가르기 인사, 편향 인사를 하면 안 된다. 국민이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을 깊이 인식을 해야 할 것이다. 한데 어제 청와대 수석의 발표를 보면은 아직도 인식을 제대로 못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김명수 후보자는 지금까지 판결을 보면은 국민 정서와 배치되는 진보적인 판결을 여러 번 했습니다. 또한 삼륜의 수장으로서 연령적으로도 그렇고 기수도 낮고 그래서 과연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갑니다. 또한 청와대 라인의 여러 가지 진보 성향의 법조인 출신들과 함께 또 헌법재판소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대법원의 대법원장으로서 법관 독립을 절대 이루지 못할 것이다. 만약 지명이 된다면 법원의 새로운 사법 숙청이 일어날 것이다. 이것은 본의원의 얘기가 아니고 지금 대법원 내에 또 3천여 법원 조직에서 그런 우려를 지금 청문위원들한테 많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명수 대법원장이 되면은 그야말로 피의 숙청이 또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내정자가 사법부 내 특정 사조직인 국제인권법 연구회 초대와 2대 회장을 맡으면서 양승태 대법원장 몰아내기에 관여했다 하는 또 그런 구체적인 정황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한번 답변해 주시죠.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결코 그런 처신을 한 일이 없습니다.
본인은 그렇게 생각 안 해도 제가 뭐 대법원 현 지금 대법원장의 뜻을 대변하기는 어렵지만은 상당히 3월 달에 있었던 전국 그 법원장 회의에서도 주도적으로 바로 이제 문재인 정부가 탄생할 것이라고 하는 탄핵 이후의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앞장을 섰다. 양성태 대법원장을 몰아내고 가칭 사법개혁을 말하면서도 여러 가지 어떤 사법 내의 새로운 적폐를 양산했다 하는 그런 부분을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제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 법관들이 제기하는 이 사법부 블랙리스트, 법원 행정처 자체 조사가 두 번에 있었잖아요.
한 번 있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의원이 조사한 바에는 두 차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인복 전 대법관이 위원장으로 했는데 그 조사 결과 사법 블랙리스트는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저는 발표를 봤는데 인정합니까?
거기에는 그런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추단할 만한 증거는 찾지 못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인정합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논란이 있습니다.
아니, 논란이 있는 게 아니라 후보자의 의견을 제가 여쭙는 겁니다. 후보자는 블랙리스트가 있다고 생각합니까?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추가 조사를 요구하는 의견도 있어서 단정짓기는
추가 조사, 그리 남의 말 하듯이 하지 말고 본인의 얘기를 하란 말이에요.
저 개인적인 입장도 추가 조사를 하기 전에 단정을 짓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예?
추가 조사를 여부를 확인하기 전에 지금 이 자리에서 블랙리스트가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알 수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부분은 바로 오늘 청문회를 진행하면서 매우 중요한 발언을 해 주셔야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양승태 대법원장 체제에서는 블랙리스트의 존재가 없다. 두 차례 했는데 지금 이제 후보자는 아직까지 이 명확한 의사를 표명하지 않는 것은 만약 지명을 받으면은 블랙리스트를 새롭게 조사하겠다는 그런 의지의 표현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한번 답변해 보세요.
그 부분은 진상조사 그 조사위원회에서 활동 내용에도 나오지만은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소위 말하는 그 파일이 의심되는 컴퓨터에 대한 조사를 시도했지만은 결국 그 조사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블랙리스트 존재를 추단할 만한 증거는 찾지 못했다고 했는데 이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컴퓨터를 제대로 조사도 해보지 않고 왜 증거가 없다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냐, 조사 미진이 아니냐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 두 분 너무나 첨예한 주장이기 때문에 저로서 지금 특히 후보자 입장에서 어느 한쪽에 있어서 답변 드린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후보자께서는 파일의 존재는 인정을 합니까?
그 부분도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저로서는 진상조사 보고서와 그리고 그에 대해서 추가 조사를 요구하는 그 내용만 알 뿐이지 사실에 관해서는 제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니까 지금 김명수 후보자는 자격이 없다. 사법부의 독립과 또 사법부의 조직의 계속성을 유지할 수 없는 후보다. 이렇게 지금 판단하는 겁니다.
말씀하신 뜻은 이해가 됩니다만은 후보자로서는 이 정도 말밖에는 이야기할 수 없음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채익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짧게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법관은 재임용 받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재임용 하려면 여러 가지 평가 자료가 있어야 할 텐데 그 평가 자료에 보면 부정적인 평가 자료도 있을 것 아닙니까? 저 판사는 파기율이 높고 재판 잘 못한다.
네.
뭐 사생활에 이런 문제가 있다. 이걸 적어놓은 거는 블랙리스트입니까? 아닙니까?
글쎄요, 아마 그거는 공정한 절차를 위해서 절차 내에서 이루어진 것이라면 그 블랙리스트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부정적인 평가든 긍정적인 평가든 법관 재임용을 위한 자료로서 공식적으로 한 건 블랙리스트라고 보기 어렵다.
예.
그럼 어떤 경우에 블랙리스트가 되는 겁니까? 예컨대 법원에서 어떤 문서를 만들었을 때 그 블랙리스트라고 볼 수 있는 겁니까?
통상 블랙리스트라고 하면 어떤 불이익을 주기 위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결과를 적은 문서를 블랙리스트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재임용과 관련해서 저 판사 판결이 좀 문제 있다 그러면 조사해서 그걸 적어놓으면 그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그거는 평정이라든지 혹은 평가 절차에서 공정한 절차, 정식 절차에서 합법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 그것을 위법이라고 하거나 블랙리스트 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다음은 국민의당의 이용주 의원님 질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치권에서 혹은 그런 이념이 있는 것은 저도 들은 바가 있습니다만은 적어도 법관, 특히 재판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 그 사람의 그 전체적인 것은 보지 않고 그런 분류를 한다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판사는 모름지기 재판을 했기 때문에 재판 내용을 가지고 판결 결과를 가지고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뭐 하나 읽어드려 볼게요. 우리들은 이제 이 나라, 이 사회의 근대화 작업을 끈덕지게 방해하고 있는 일체의 메카시즘을 타도 청소해야 될 공동의 전선에 섰습니다. 메카시즘의 한국적 아류들인 그들은 그 악습의 복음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시커먼 새우를 메카시즘이라는 후라이팬에 달달 볶아 새빨간 빨갱이로 만들려는 수법을 즐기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든지 우리는 차제 한국적 메카시즘의 신봉자를 우리 사회에서 일소시키기 위해 분연히 궐기하여 과감히 투쟁합시다. 되게 과격하죠. 누가 한 말씀이신지 아시겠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서울 성북을 출신 더불어민주당 기동민입니다. 후보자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고생 많으십니다.
고맙습니다.
쇼라고 하니까 억울하시죠?
<laughs> 예.
근데 국민들을 위해서라면 쇼라도 좀 하십시오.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대법원장이 되시더라도 가끔은 대중교통 이용하셔서 지하철 버스 타시고 정말 서울 시내에 있는 장사미사들을 좀 만나십시오. 그분들이 사법에 대해서, 법에 대해서, 대법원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직접 만나서 고언들을 좀 들으십시오. 쇼라도 좀 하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것이 국민을 위한 것이라면 100번, 10,000번이라도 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후보자님 오늘 보니까 머리에 뿔이 없으시네요. 저는 머리에 뿔이 있으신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한쪽에서 하도 과격하다, 이념적이다, 코드 인사다, 불안하다고 속삭여가지고 또 경륜도 부족하다고 해서 뿔 있으신 줄 알았는데 뿔은 없으시고 되게 평범하십니다. 경륜이 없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국 그 연방 대법원장이 존 로버트죠.
예.
그분이 나이가 몇 살이시죠?
아마 대법원장 되실 때 50세 되셨던 것 같아요.
50세죠.
예.
그리고 독일 연방헌법소장 안드레아스, 그런 현실에 노출되어 계신 대법원장 후보자 역시 그런 현실은 현실대로 인정하시고 존중하시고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의 눈으로 엄중하게 이 자리를 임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 갑니다. 간절합니다. 뭐 우리법연구회 사법부의 하나회다 이런 주장을 지난번에 누가 했던데 동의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단체들입니까?
어, 제가 초창기 창립 멤버는 아니고 97년도에 고등법원 배석 판사 시절에 갔는데 그야말로 판사들끼리 모여서 법원에 관해서 좋은 재판을 하기 위해서 서로 이야기하고 친목을 도모하는 그 정도의 단체였습니다.
국제인권법 연구회 역시 비슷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조직은 아닌 것이죠?
물론입니다.
한 3천여 명의 판사들 중에 한 500여 명 가까이 구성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 단체의 어떤 정파성이라든지 이념적 지향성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밝힐 수 있는 겁니까?
특히 가입과 탈퇴가 그야말로 인터넷을 통하여 자유롭기 때문에 게다가 또 그만한 숫자의 사람들이 일정한 정파성을 가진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야당에서 이렇게 어떤 그 국제인권법 연구회나 우리법 연구회에 몸을 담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후보자가 좌파다, 이념적이다, 그리고 코드 인사다라고 지겹게 반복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런 좌파 혹은 이념, 코드라는 굴레를 굴려 씌워놓으면은요, 덫을 놔놓으면 묘하게 논쟁이 사상 논쟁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의 속은 아마 불구죽죽 할 거다, 수박처럼 빨갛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속삭이는 거죠. 이런 프레임이 작동이 되는 순간 제대로 된 논쟁은 날아가 버립니다. 후보자님 스스로 말씀하셨듯이 진보냐 보수냐, 우리 사회는 아직 진보냐 보수냐를 논할 수 있는 수준 단계가 안 돼요. 상식과 원칙의 문제인 것이죠. 민주주의의 문제인 것이고. 근데 이 좌파 프레임, 색깔론, 그리고 이런 어떤 이 코드 논란 이런 부분들에 덫이 씌워지면 후보자님이 갑자기 어느 하루아침에 머리에 뿔난 인간이 될 수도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에 대해서 안드레아스 포클레스인가? 그분도 연세가 48이시더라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경륜이라고 하는 것이 나이 속에서 다 검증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세계는 젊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법도 시대 변화에 맞게 젊어져야 되는 것이고 새로운 시선과 각도로 국민들의 시선으로 저는 재판과 사법을 바라봐야 된다. 대법원장 역시 그런 시대적 조류에 맞는 분이 임명되어서 국민들과 함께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후보자님께서 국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대의 변화와 조류를 반영하는 그런 대법원장인지는 1박 2일 동안의 청문 과정 속에서 오직 국민들만 바라보고 엄중하게 생각하시고 소감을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실 축하드려야 된다는 말씀을 제일 먼저 드렸어야 되는데 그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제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가 낙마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청문회가 원칙과 상식의 잣대가 아니라 근거 없는 사상과 이념의 편가리를 하는 그런 정치적 공방의 장으로 악용되는 것 같아서 되게 무겁습니다, 마음이. 그리고